오랜만에 사냥 좀 합시다. 오랜만에 사냥 좀 하고. 아니 이거 나 이거 왜 이러는 건지 모르겠어. 이거 광목부 왜 자꾸 안 치지? 아닌가? 내가 한 방을 덜 때렸나? 아니 이거 가끔 이러거든 광목부가. 그래, 이렇게 깔끔하게 돼야 되는 거거든. 이게 문제가 뭐냐면 광목부가 이게 어떨 때는 그러니까 잘 나가다가 한 번씩 안 나가 이거에. 이렇게 잘 깔끔하게 하다가 가끔 한 번씩 잘 안 해버려. 그러니까 이게 최소 내가 뭐 살 좀 붙이면은 5판 중에 한 판은 이래. 그렇다니까요. 이게 쉽지가 않아. 그러면 이게 플레이 타임이 거의 뭐 2, 3초가 뭐야. 한 4, 5초가 늘어나 버리니까. 이거 잘하다가 너 새끼가 자꾸 갑자기 한 번씩 직무유기를 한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저 그림판으로 설명하자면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에 만약에 나왔으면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여기 3미호야. 얘 3미호고. 그 여기서 나가서 이제 제가 지금 그 딱 구간이에요. 딱 구간. 이 광목부 딱 구간. 광목부 딱 구간이 뭐냐면 광목부 때문에 한 방을 더 줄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는 얘를 3미호가 5방이 죽어요. 근데 여기 4방 치고 여기 5방 치면은 여기 3미호가 소환이 됐죠. 꼬맹이. 얘가 왕 하면서 얘를 죽인다고. 그러니까 나는 이 딱 구간이 돼요. 이 딱 구간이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경우에는 완전히 쓸모가 없는 거야. 광목부는. 완전히 쓸모가 없고 이 딱 구간에서도 얘가 못 죽이는 경우, 그러니까 이게 광목부가 진짜 진짜 쓸모가 없, 계륵이야 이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왜 맞췄냐면 지금은 진허영이 있잖아요. 이 진허영이 없었을 때가 있었어요. 나 때는 말이요, 진허영이라는 게 하나도 없었다 이 말이야. 예? 옛날에 테크가 뭐였냐면 광목을 뽑으면 그 다음이 이제 뭐였지? 무기. 그 다음에 이제 템 세팅하고 속성진법. 이제 이러고 나서 이제 광목부를 맞췄어. 왜냐면 이 다음이 원래 지금은 이제 진허영이 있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게 진허영이 없었으니까 이러고 바로 아이라바타를 갔어요. 근데 얘가 적당히 비싸야 되는데 200억이 넘어가. 그러면 이 중간 동안 이 광목부 가지고 한 방을 줄일 수가 있으면 이득임. 이래서 이제 이때는 광목부를 가는 게 맞았었어 옛날에는. 그리고 이게 자체가 이게 되잖아요. 이 거래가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가가지고 이거 가지고 나중에 20억 팔고 아이라바타를 갔다고. 지금 당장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 광목부를 없애고 여기에다가 여동빈을 가는 게 어떨까? 저번에 어떤 분이 여동빈 가라고 하더라고, 댓글로. 어찌 됐든 이 광목은 어쩔 수 없이 허벤져스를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아, 이거 여동빈을 살까 말까 고민을 엄청 되네. 이게 의미가 없어. 지금 이게 의미가 없음. 광목부는 우선순위에 있어 다른 템들보다 한참 뒤로 밀리는데 일반 사냥터에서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데 속성 복수몹들이 방패 스킬을 쓸 때 공격 방수가 틀려지는데 이걸 어느 정도 보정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스 가기 전까지는 필요가 없다는 거네. 광목부를 팔아버려야 되나? 아니 근데 이게 짜세의 문제도 있단 말이죠. 광목 천왕이라고 사천왕이라고 4명의 천왕 중에 한 명인데, 아, 요게 빈템이 있는 거 이거 굉장히 이거 좀 불편하거든요. 야, 이거 쉽지 않은데. 야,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 야, 이거, 아, 이게 너무 꼴보기 싫잖아. 어? 뭔가 비어있는 느낌? 잘못된 느낌? 약해 보이는 느낌? 이 배불뚝이가 이게 힘이 아니고 지방인 느낌? 아니야, 딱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이거 상향해놔. <laughs> 광목부가 지금 얼마냐? 그럼 광목부 23억. 여동빈이 얼마야? 이거, 야, 딱 물물교환이네. 딱 물물교환이야. 한 방보다도 더, 그러니까 1초 지금 해봐야 다섯 방 다섯 방은 몇 초 나오지? 15초, 16초인가? 15초. 네, 태각 타이밍 조금 늦었죠? 아이씨, 아니. 이 딱 구간이 아니었구나. <laughs> 한 방 줄이는 구간이 아니었네. <laughs> 있어도 15초, 없어도 15초네. 똑같네. 15초. 에라이 씹년아. 야이씨. 결론은 애기 광목, 나 같은 이제 응애 광목, 고급 무기 낀 응애 광목들은 광목부 진짜 필요 없다. 야이씨. 그러네. 차이가 0.1초도 없네. 참네. 20억으로 떡 사먹은 거야 이거. 어? 이거 갖다 팔고 해야겠네. 여동부인을 사든지.